메뉴키를 누릅니다. RCS 아이콘 옆에 있는 기능키를 누릅니다. 확인 대화 상자가 열립니다. 오케이 키를 누르면 엘씨디 터치 패널이 꺼집니다. 기기에서 RCS 커넥터를 분리합니다. 보조 제어 패널의 엘씨디 화면은 RCS 장치의 엘씨디 터치 패널에 해당하는 설정을 표시합니다. 다시 RCS 장치로 기기를 작동하려면 커넥터를 소켓에 다시 삽입합니다. 재봉 중이거나 기기와 피씨 간에 데이터를 전송하는 동안 RCS 장치를 연결하거나 분리하지 마세요. 보조 제어 패널의 사용 방법은 MB-7e 사용 설명서를 참조합니다.